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 역대상 27장 25절에서 31절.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곡간을 맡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역대상 27장 25절 말씀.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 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역대상 27장 26절에서 27절 말씀. 거델 사람 바알 하난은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역대상 27장 28절 말씀. 사론 사람 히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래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역대상 27장 29절 말씀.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놋 사람 에디야는 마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27장 30절에서 31절 말씀.